은혜 받은 사람에게는 부인할 수 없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뚜렷하게 내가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 증거는 주님을 향한 찬양입니다. 또 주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것이죠. 또 내 안에 주님을 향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믿음의 고백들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도무지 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바로 사랑과 선물을 우리가 받았다. 그것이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믿고 우리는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죄는 다 사함받았고 우리의 모든 죄가 씻음받고 가리워졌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건 여러분, 그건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이고 끔찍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저 단지 죄 용서받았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이 모든 죄가 씻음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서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의 사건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는 더 깊은 은혜의 바다로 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처해 있는 우리의 삶의 현실이 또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영적인 실상이 점점점 믿는 성도들에게 위기의 상황으로 접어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마지막 때에 믿는 성도들에게 큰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개개인에게 일어나는 삶의 고난, 성도 개개인에게 일어나는 삶의 어려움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를 향한 전 지구적인 환난과 핍박에 관련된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분위기가 급속하게 이제는 퍼져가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단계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거역하는 것이 법으로 제정이 되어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하고 또 우리가 믿는 이 복음을 우리가 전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지금 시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믿는 성도들 안에서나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라는 것을 논쟁하지, 믿지 않는 세상에서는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이제 논쟁 자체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창조론 진화론 이야기를 하는 건 믿는 성도들 안에서의 이야기예요. 밖에서는 이미 그 모든 논쟁은 끝났고 그냥 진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 하은이가 이제 고등학교를 가니까 또 고등학교에서 과학 수업을 듣잖아요. 이제 이게 국공립 학교다 보니까 어찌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그 제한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과학 선생님이 처음에 수업을 시작할 때 대놓고 이렇게 물으셨대요. 너희들 중에 교회 다니는 친구들 혹시 그러면서 창조론을 믿는 친구들 있으면 손 들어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은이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문제는 선생님이 그 모든 창조론 생각하지도 말으라고, 창조론은 생각지도 말고 내 수업을 들으라고 그렇게 아예 선생님께서 선을 그어놓고 이렇게 수업을 했다는 거예요. 이미 진화론은 그냥 세상 사람들은 그냥 진화의 법칙인 거예요. 우리가 절대 이것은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것을 우리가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이미 과학적으로 다 입증되고 증명되는 것을 법칙이라고 말을 하는데 세상에서는 진화는 그냥 법칙인 거예요. 우리가 그냥 진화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이제 간통죄는 죄가 아닌 거죠. 또 양심적 병역 거부 무죄입니다. 내가 군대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되는 거예요. 내 양심에 따라서. 그게 이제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게 돼버리는 겁니다. 낙태도 이제는 합법이 되어버렸습니다. 동성애 합법화는 정말 심각한 문제죠. 여러분, 왜 이것이 우리가 심각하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대적하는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대적하고 그 모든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없다라고 하는 불신앙을 심기 때문이죠. 얼마나 무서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지를 저와 여러분이 인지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악한 세력들은 교회를 혐오 세력으로 또 몰아갑니다. 소위 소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가 동성애는 죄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 우리는 동성애자를 혐오하는 게 아니라 그 동성애자들이 저지르고 있는 그 동성애가 죄라고 말하는 것이지만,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것 자체를 성소수자들을 혐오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몰아가면서 그렇게 운동을 벌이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어떤 포지션, 어떤 반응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뜻을 분명하게, 우리 스스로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아야겠죠. 또 함께 뜻을 모으고 행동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전에도 제가 종종 드리는 말씀이지만 위조 집회 감별사가 늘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너무 다양한 패턴의 위조 집회들이, 위패들이 나오기 때문에 얼마나 다양한 위패들이 있는지를 보지 않아요. 위조 집회 감별사들은 정말로 진짜 집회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더 정확하게 연구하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정확하게 자기가 진짜 집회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으면 위패가 수천 가지, 수만 가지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도 진짜 집회만 알고 있으면 위패는 감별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깊은 은혜의 바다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지금 우리가 받은 은혜가 부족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는 충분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경험하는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충분하게 구원하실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한 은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어떤 상황이나 형편이나 문제에서도 우리를 구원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 깊이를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를 우리가 아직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한 눈이 뜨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에 내가 뛰어넘지 못했던 문제들 앞에 이제는 뛰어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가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은혜를 아는 눈이 뜨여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마다 다양한 열등감과 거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난으로 인해서 열등감과 거절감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공부를 잘하지 못한 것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외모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직업이나 사회적 지위 때문에, 또 어떤 분은 건강하지 못한 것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서 거절감이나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러니까 혈통적인 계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혈통에 의해서 뭐 왕이나 뭐 양반이나 천민이나 이런 신분이 존재하지 않죠. 그러나 이 시대를 많은 사회학자들은 자본주의 계급 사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소유한 부에 따라서, 이 물질의 부에 따라서 사회적인 계급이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대적인 열등감은 우리가 거의 없지만 이 상대적인 열등감과 거절감이 더 강력해진 시대라고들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그런 거절감과 열등감이 언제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서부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신 순간부터 우리의 열등감의 농도가 점점점 낮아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거절감의 농도가 낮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한 번 만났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은혜를 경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직도 경험해야 할 은혜의 바다가 무궁무진합니다. 아직도 경험해야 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가 너무나도 넓어요. 그런데 우리가 경험한 것은 어쩌면 우리가 이 넓은 바다를 두고도 우리가 물놀이 하는 곳은 해수욕장밖에 안 되잖아요. 해수욕장에서 고무보트 띄워놓고 노는 수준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은혜인데, 사실 우리가 큰 원양어선을 타고 큰 바다로 나아가 보면 더 넓은 은혜가 세계가 있고, 심지어 잠수정을 타고 바닷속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가 보지 못했던 더 놀라운 은혜의 바다가 있는데, 우리는 고무튜브 타면서 해수욕장에서 놀면서 그 은혜를 다 경험한 것처럼 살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 해결되지 못한 열등감이나 거절감의 문제를 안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더 깊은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셔야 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을 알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무조건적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그 마음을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갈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열등감과 거절감의 문제들이 하나하나씩 해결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등감과 거절감에 있던 나를 내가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은혜를 더 깊이 알면 이제는 그 열등감과 거절감에서 나를 건지셔서 사용하시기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더 이상 그 문제에 힘들어할 이유가 없어지게 되고, 오히려 그렇게 연약함 가운데 있었던 나를 들어서 오히려 주님은 의의 도구로 사용하기 시작하셔요. 나는 여전히 연약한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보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나를 사용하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이전에는 전혀 은혜가 없는 사람처럼 살다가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쓰시기 시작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더 깊은 은혜의 바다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먼저는 내가 아직도 더 깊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영역을 아는 겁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안에 반복해서 무너지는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어떤 문제인지 저는 알지 못하지만 그게 꼭 걸려요. 그래서 그 부분의 말씀을 들으면 은혜가 되기보다 내 마음이 힘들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도전의 말씀이 내게 다가올 때 이게 아멘이 되어야 되고 감사가 되어야 되고 기쁨이 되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 내가 꼭 걸려 넘어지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힘들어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캐치하셔야 합니다. 아, 내가 이 부분이 더 깊은 은혜를 경험해야 될 영역이구나.
내가 더 깊은 은혜의 바다로 들어가야 할 영역이구나. 이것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마 많은 성도님들이 그 부분을 아, 내가 이 부분에서 더 깊은 은혜를 경험해야 되겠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렇지 못하고 시험 드는 경우들도 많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말씀에 거절감이 생기고 말씀에 아멘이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일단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영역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전제는 있어요. 우리는 아직 더 넓은 은혜의 바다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건 우리가 다 인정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싶고 경험하게 해주고 싶은 모든 은혜의 바다를 경험했다면 우리는 지금 정말 예수님처럼 살 거예요. 그렇지 못하다는 건 아직 우리는 더 넓은 은혜의 바다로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더 경험해야 할 은혜의 바다가 뭔지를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 내가 더 깊이 경험해야 할 은혜의 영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더 깊이 알아가야 할 하나님의 사랑은 도대체 뭡니까? 내가 더 경험해야 할 하나님의 역사는 뭡니까? 여기서부터 우리의 기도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다가오는데 이게 은혜가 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힘들게 해요. 이 말씀이 부딪혀오는데 오히려 내게 아멘이 되는 게 아니라 막 거부감이 들어요. 그러면 그것은 내가 더 깊은 은혜의 영역, 은혜의 바다를 경험해야 할 영역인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또 다른 기도가 시작되어야 돼요. 뭡니까? 하나님, 이 부분에 대해서 내 은혜의 눈이 뜨이게 해주세요. 이 부분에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내가 여기서 뛰어넘지 못하고 또 넘어지고 또 방황하고 또 영적으로 침체되고 더 이상 여기서 이걸 반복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부분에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의 기도가 진도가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시편 기자가 1절과 2절에 이런 고백을 하죠. 주님, 주님께서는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기서는 기도에 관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데 기도의 아주 중요한 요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는 한 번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가 계속되어야 돼요. 단순히 한 번 기도했으니까 끝, 이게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 기도하셨다면 내일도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넘어지고 더 깊은 은혜의 바다로 나아가지 못하는 영역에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셨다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내게 더 넓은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게 하실 때까지. 다니엘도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오는 천사가 악한 영들의 세력에 막혀서 다니엘에게 오지 못했을 때에 그 영적 싸움이 끝날 때까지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까지 저와 여러분이 계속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하나님의 더 넓은 은혜의 세계를 맛보게 하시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제일 안타까워하실 때가 언제겠어요? 이제 한 계단만 올라가면 더 넓은 세계가 있어요. 한 번만 더 캐내면 정말로 은혜의 보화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앞에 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성도들이 그 한 계단을 뛰어넘지 못하고 그 앞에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그 한 번을 캐내지 못하고 그 앞에 주저앉아서 반복해서 그 앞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요, 그것을 뛰어넘는 기도를 시작해요. 하나님, 제가 반복해서 넘어지는 이 영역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제가 경험하고 싶습니다. 주님, 나로 하여금 이것을 뛰어넘게 도와주세요. 더 넓은 은혜의 세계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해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에게 더 넓은 은혜의 세계를 보여주고 싶은데 늘 그 앞에 주저앉아 있다가 다시 기도하기 시작해요. 다시 하나님을 찾고 부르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이 타임지 표지 모델로 올라간 적이 있는데 그분이 세계 최고의 선교사라는 평가를 받았던 분입니다. 15살에 십자가 복음을 들었고 17살에 회심을 했어요. 17살 때 어느 날 교회에 부흥회가 열렸는데 셋째 날 저녁 집회 때 그가 부흥회를 가려고 집을 나서다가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져서 기도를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자기 방에 들어가서 침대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를 구원해 주세요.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그렇게 기도하고 교회로 뛰어갔는데 그 전에도 교회를 계속 다녔지만 한 번도 교회를 뛰어가 본 적은 없대요.
그리고 이제 예배당에 들어섰는데 맨 앞자리로 나와서 앉았습니다. 그 전에도 여러 번 교회를 나왔지만 한 번도 맨 앞자리에서 예배 드려본 적은 없었대요. 그날은 근데 맨 앞자리로 나갔어요. 부흥 강사님이 설교를 하신 다음에 결신을 초청할 때 맨 앞에 나아가서 강단에 무릎을 꿇으려고 할 때 그에게 천국이 임했다는 거예요. 천국이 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놀랍게 7가지가 자신 안에서 변화가 됐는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용서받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두 번째, 본향으로 돌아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셋째, 삶의 방향이 분명해지면서 삶의 목적을 찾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 혼자가 아니고 늘 함께 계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섯 번째, 어엿한 사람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섯 번째, 온전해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곱 번째, 은혜를 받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 색다른 내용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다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경험한 은혜예요. 근데 한 가지 표현이 있어요. 눈이 열려버려. 여기서 느낌이란 표현을 했지만 은혜에 더 깊은 눈이 열려버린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입니다. 더 깊은 은혜에 들어가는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도전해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혹시 여러분에게 주시는 도전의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 붙잡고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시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